비전문 다큐멘터리 채널을 꿈꾸는 레이먼TV의 레이먼입니다. 얼마 전 바이퍼게코 신혼집으로 만들었던 가로 50cm 사육장인데요. 소형종인 바이퍼 게코에게 충분히 넓은 사육장이지만 수컷인 똘망이가 나나 뒤를 졸졸 따라다니는 바람에 나나가 조금 피곤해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래서 기존 사육장은 판매하고 중고로 두자 사육장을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판매자분이 사육장에 향수를 뿌려둔 건지 방향제 냄새인 건지 냄새를 빼느라 작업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이 유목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똘망이가 좋아하는 유목이고 최근에는 나나까지 애용하고 있어서 이 이상하게 생긴 유목을 최대한 살리며 작업했습니다. 언덕 위에 있는 나무를 표현하기 위해 바닥은 백스크린으로 채우고 황토와 모래 그리고 수태를 섞은 반죽으로 유목을 고정해줍니다. 황토가 충분히 마른 뒤 작업하는 게 좋은데 성격 급한 저는 참지 못하고 작업을 이어나갑니다. 바닥재로 높이를 만들려면 힘들 것 같아 가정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화산석을 깔아 높이를 더해주고 중간 점검을 합니다. 이게 맞나 싶지만 일단 진행을 해봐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유목을 사용하기로 했는데요. 이 유목에는 틈이 많아 안전을 위해 황토로 구멍을 채워주고 자리를 잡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모래를 채우면 괜찮아질 거라고 믿고 계속 진행시킵니다. 붓으로 모래를 정리해주고 화석 발굴하듯 조심스럽게 내용물들을 찾아냅니다. 망했네요. 저녁을 먹고 청소를 하며 멘탈을 회복한 뒤 다시 작업을 시작합니다. 구조물들을 재배치하는 작업이라 과정은 생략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완성된 모습은 이렇습니다. 한번 망한 탓인지 한껏 소심해진 모습인데요. 엑소테라 사육장은 앞쪽에서 보기가 불편하게 되어 있어 영상을 찍는데 참 불편한 점이 많지만 그래도 요 녀석들이 더 넓은 곳에서 자유롭게 지낼 수 있다는 점 하나만으로도 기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